그분들이 저 정말 막장에 이재명 후보와 맞서 싸우고 같이 토론할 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어떻습니까? 됩니다! 저는 토론 과정에서 제가 가진 힘의 10%만 썼습니다. 다 우리 편이니까요. 자, 제가 이재명을 맞서면 제 힘의 200%를 쏟아 넣을 겁니다. 박살을 내버리겠습니다. 이건 선거가 아닙니다. 단순한 선거가 아닙니다. 전쟁입니다. 지금 우리는 전쟁 같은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쟁 같은 선거에서 누가 필요합니까? 누가 필요합니까? 전쟁 같은 선거에서는 싸움에 이길 수 있는 사람, 싸움에 이겨본 사람, 목숨 걸고 끝까지 싸울 사람이 필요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알고 계시죠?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투사입니다. 저는 전사입니다. 이겨본 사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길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무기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 막 나가는 위험한 정권을 겪으시지 않도록 할 무기이자 방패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과정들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 제가 설명드리죠. 저 문재인 정부 후반 당시에 좌천 4번 당하고 구속위기 몰리고 압수수색 2번 당하고 두드려 맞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꺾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정부 출범한 이후에 180대 1로 민주당 앞에서 혼자 싸웠습니다. 그리고 이겼습니다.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우리가 그렇게 숫자 부족했지만 결국 국회에서는 제가 체포동의안 통과시켰습니다.
우리가 소수정당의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투세 투쟁 이겼고 간첩법 적극 확대 합의 이끌어냈고 가상자산 과세 문제 전투에서 이겼습니다. 여러분 저를 여기까지 이렇게 밀어 올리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제가 잘 싸워서요? 아닙니다. 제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길 수 있는 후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잘 보셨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힘 상황이 안 좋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어제 홍준표 후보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른 말씀은 제가 이상하지 않았는데, 민주당에선 자기들이 90% 이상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지 않겠느냐라면서 우리의 패배를 기정사실화하는 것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제가 이길 겁니다. 어려운 상황인 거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드라마가 필요합니다. 저는 민주당에 핍박받다가 법무장관 됐고 그 과정에서 구태정치 정치 청산하고 정치개혁하고 새 시대 미래로 가겠다는 생각 꺾지 않다가 여러 차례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투지와 생명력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계속 다시 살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계엄을 막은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선에서 압도적인 지지로서 우리 대통령 후보가 되면 그 자체는 대단한 드라마가 될 겁니다. 우리 모두 역경을 이겨내고 미래로 가는 드라마가 될 겁니다. 그 드라마의 힘으로, 그 드라마의 기세로 이재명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아니면 다음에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번 이 건곤일척의 국민 모두의 안전과 행복이 걸린 이 전쟁에서 서서 죽을 각오로 끝까지 싸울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을 빨리 저 이재명 후보에게 쏟아넣고 박살낼 수 있도록 저에게 오늘 내일 과반의 지지를 몰아주십시오. 힘을 아끼고 그 아낀 힘을 모두 이재명을 박살내는데 쓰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저는 꿈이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꿈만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 부강한 나라 만들고 여러분의 행복한 세상을 지키는 이 꿈을 제가 죽을 힘을 다해서 목숨 걸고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겠습니다. 오늘 내일 여러분의 선택으로 제가 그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